안녕하세요, 동글이에요. 오늘의 주제는 도타2의 오토체스입니다. 오토체스가 어떤 게임인지 알아보고 초보인 저지만 공략도 조금 소개해드릴까 해요. 공략만 보러 오신 분들은 밑에 댓글에 시간 스킵을 눌러주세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만들 테니 웬만하면 그냥 다 봐주세요. 히히, 시작할게요.
Ready go!
오토체스 소개. 오토체스는 도타2의 아케이드 챕터에 있는 게임입니다. 또 다른 형식의 미니게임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로는 스타크래프트의 유즈맵 세팅과 같습니다. 기존 게임에 있는 유닛들과 맵을 사용하여 다른 형식의 미니게임을 하는 거죠. 사실 저도 롤을 한다고 도타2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오토체스는 거의 매일 해요. 오토체스라는 이름에서 보시듯이 플레이어는 마음에 드는 말들을 선택해서 인공지능으로 서로 싸우게 하는 거예요. 스타크래프트의 유즈맵인 데저트 스트라이크랑 조금 비슷하죠? 워크래프트3의 포켓몬 디펜스랑은 거의 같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 오토체스는 무서울 정도로 인기가 많아요. 도타2의 동접이 80만인데 오토체스 동접만 약 30만이 되니까요. 오토체스를 하기 위해 도타2를 설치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죠. 그래서 8명이 함께 큐를 잡아야 하는 게임에도 불구하고 대기시간이 거의 없답니다. 플레이 버튼을 누르는 순간 즉시 시전처럼 사람들이 모아지죠. 하지만 거슬리는 점들도 있어요. 일단 로딩이 좀 길죠? 사양을 많이 타지 않아 보이는 게임인데도 로딩이 2, 3분 된답니다. 또한 중국 사람이 많아 한자가 많이 보여서 처음에는 좀 꺼려지는 면도 있답니다. 중국이 중국 할까봐요. 위에 영상 클릭 클릭. 미국 게임사인 밸브사에서는 오토체스를 정식 타이틀로 채용하는 것을 고려 중이라고 하네요. 인기가 많아져서 정식 게임으로 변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소개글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체린이 공략 조금 알아보도록 할게요.
Ready to roll out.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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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일단 공략에 앞서 이 게임은 마치 하스스톤처럼 실력이 없으면 못 이기는데 운이 없으면 진다는 것 명심하시고요. 공략을 따라하면 무조건 1등한다 이런 건 아닙니다. 체린이를 위한 공략이에요. 0. 꼭 알아야 하는 단축키 및 게임 인터페이스. Q를 누르면 체스말을 이동시킵니다. W를 누르면 체스말을 창고로 이동시킵니다. E를 누르면 체스말을 팝니다. 1성일 경우는 돈을 산 가격 그대로 환불받으며 2성 이상일 경우는 드린 금액보다 적게 환불받습니다. D를 누르면 reroll합니다. 랜덤으로 상점을 다시 돌립니다. 2달러가 소요됩니다. F를 누르면 플레이어 경험치를 얻습니다. 5달러를 쓰고 4의 경험치를 얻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상점을 열고 닫습니다. 탭을 누르면 다른 플레이어들을 차례대로 보여줍니다. Alt를 누르면 플레이어 상태창에 레벨에 남은 경험치량이 뜹니다.
체스판에 같은 말이 3마리가 있으면 1성에서 2성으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2성 체스말이 3마리가 있으면 3성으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드루 시너지는 제외랍니다. 보통 1성이 올라갈 때마다 체스말의 레벨이 2 증가합니다. 각 체스말은 종족과 직업 두 가지를 보통 가지고 있으며 같은 종족이 어느 정도 모이면 시너지를 갖고 같은 직업에 대한 시너지도 있습니다. 랜덤인 상대방과 라운드마다 인공지능으로 체스를 둡니다. 1에서 3라운드와 5의 배수 라운드는 컴퓨터를 상대하고 아이템을 드랍합니다. 컴퓨터든 상대방이든 라운드에서 질 경우 전투 후에 상대방의 남은 체스말의 숫자에 따라 내 체력이 깎이고 체력이 0이 되면 게임 오버가 됩니다. 우측에 보면 현재 플레이어의 체력을 알 수가 있습니다. 라운드가 끝나면 좌측에는 내가 가진 말들의 방금 전 전투의 DPS가 나옵니다. DPS를 잘 파악해서 딜을 할 체스말과 보호할 체스말을 잘 배치해야 합니다. 당연히 탱 뒤에 딜러가 있어야겠죠? 하지만 어쌔신은 배후로 날아오거나 순간이동을 하니 그것까지 잘 생각해서 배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이 광역 마법을 많이 쓴다면 당연히 배치를 넓게 하는 것이 좋고 어쌔신류가 많다면 우리 딜러를 지킬 수 있게 구석에 몰아넣는 것이 대개는 좋습니다. 1. 1에서 10라운드. 유닛들의 가격은 1달러에서 5달러입니다. 그냥 생각해봐도 1달러의 말들보다는 5달러의 말들이 세겠죠? 하지만 플레이어의 레벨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말들의 확률이 틀려요. 플레이어 레벨이 높을수록 상위의 체스말을 뽑는 확률이 올라가죠. 그렇다면 레벨이 남들에 비해서 처지는 플레이어는 라운드를 거듭할수록 약할 수밖에 없죠. 당연한 소리지만. 그렇다면 플레이어 레벨은 언제 올려주는 것이 좋은가 하는 게 공략의 중요 부분입니다. 일단 5라운드, 9라운드에 F를 눌러서 플레이어 레벨을 올려주는 것은 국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원하는 말들이 나와서 돈이 조금 모자랄 경우에는 한두 라운드 늦을 수는 있겠으나 5라운드, 9라운드는 거의 국룰이 되었어요. 플레이어 레벨이 소환할 수 있는 체스말의 수이기 때문에 한 라운드라도 레벨이 처지면 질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중후반에도 탭을 눌러서 상대 조합이 뭔지 살펴볼 때도 있지만 초보인 저는 체스말들이 아직 눈에 잘 안 들어와서 상대방들의 레벨만이라도 체크를 자주 합니다. 레벨이라도 따라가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2. 시너지는 초반 얘기가 아닙니다. 이 게임은 시너지 맞추는 게 재밌는 게임이에요. 하지만 이것은 중후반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면 고블린 기계 조합의 경우 고블린 3마리와 기계 2마리만 모으면 2개의 시너지를 모두 받습니다. 결국 초반에 적폐라 불릴 정도로 세죠. 이런 시너지들을 잘 생각해서 체스말을 뽑는 것이 이 게임의 묘미입니다. 근데 랜덤으로 뽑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유닛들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시너지보다는 유닛의 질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1에서 10라운드 초중반 정도까지는 돈을 모으지 말고 상점 홀드키를 이용하여 유닛을 많이 사는 게 좋습니다. 상점 홀드키 반드시 기억하세요. 중요 체크! 시너지보다는 이 이성에 초점에 맞추면 초반이 쉬워집니다. 9라운드가 지나면 6마리까지 체스판에 나오는데 시너지가 없더라도 이성 유닛들이 많은 게 더 유리합니다. 물론 시너지도 있고 이성이나 비싼 유닛들이 많은 게 더 유리하겠죠? 3. 돈놀이와 10에서 20라운드. 소지금이 10, 20, 30, 40, 50달러마다 이자를 차등 지급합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렇게 돈을 맞춰놓고 판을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연승이나 연패는 보너스를 줍니다. 이겼다 졌다 하는 것보다는 그냥 계속 지는 게 돈을 더 잘 모아요. 돈에 관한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 라운드 설명을 이어갈게요. 10에서 20라운드 정도는 돈을 모으는 느낌으로 갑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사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reroll을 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성 유닛들을 만들고 시너지를 맞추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내가 노리는 체스말만 보지 않고 유동적인 게 중요합니다. 나는 이 조합 아니면 안 할래! 이런 마인드면 달리기 딱 좋습니다. 그리고 17라운드쯤에서 또 한 번 플레이어 레벨업을 눌러줄 수 있습니다. 17라운드에 F를 두 번 누르면 딱 맞게 레벨업을 하죠. 15라운드에 크리빗에서 그 전에 하기도 합니다. 그때그때 유동적으로 잘해야겠죠? 체스말이 7마리가 되었으니 시너지 관리를 잘해야 후반이 편해집니다. 4. 20에서 30라운드. 20에서 30라운드는 내가 이기고 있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로 나누어집니다. 일단 내가 이기고 있고 조합이 좋다면 정말 필요한 유닛이 아닌 이상 30에서 50달러의 이자를 꼭꼭 받습니다. reroll을 하지 않는다면 아마 한 판 끝나면 두 번 정도 F를 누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누구보다 빨리 9에서 10레벨을 달고 그 다음부터 reroll을 눌러줘서 강력한 조합을 맞춰나갑니다. 만약 내가 지고 있다면 돈을 모을 시간이 없습니다. 곧 플레이어 아웃이 될 거거든요. 이미 게임 시간은 20에서 25분 이상 지나가 있는데 여기서도 돈을 모으다가 끝나면 맞기만 하다가 끝나니 좀 짜증나죠. 그래서 여기서는 빨리 승부를 본다는 느낌으로 갑니다. 8레벨을 빨리 찍고 reroll을 합니다. 시너지까지 갖추면 나보다 상위권 애들을 갑자기 생각보다 잘 잡습니다. 하지만 돈을 이미 다 썼으니 후반을 도모할 수는 없죠. 그래도 돈만 모으다 죽는 것보다 한번 시원하게 쓰고 가는 게 낫겠죠? 운이 좋으면 1, 2등을 노려볼 수 있는 반등의 기회도 되고요.
5. 30라운드 이상. 보통 게임은 40라운드 전후로 끝이 납니다. 자리 배치도 중요하고 조합도 중요하고 시너지도 중요하지만 아직 밸런스가 아쉬워서 광역 조합들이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이때부터는 4에서 5달러짜리 2성이나 미리 준비해둔 애들의 3성이 중요해지며 초반에 좀 셌던 체스말도 다른 테크로 슬슬 바꿔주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나 광역 마법이 세서 나가종족 시너지가 좋죠. 그리고 상대방의 조합을 보며 내 조합도 바꿔주면 금상첨화겠죠? 쉽게 워리어는 어쌔신에 강하고 어쌔신은 magician에 강하고 magician은 워리어에 강하다. 요런 개념으로 접근하면 쉬울 거예요. 하지만 광역에는 답이 없죠? 6. 마지막으로 제 영상 보는 분들 중에 고수님들은 이거 완전 초보 아니야? 하면서 욕하고 계실 거고 그 욕 때문에 마음이 아프지만 저도 아직 3일밖에 안 된 체린이라서 이해해 주실 거죠? 처음에는 시너지표를 다른 윈도우 창이나 폰으로 보면서 해야 할 거예요. 폰을 보면서 하니 시간도 많이 모자라요. 또한 아이템 조합이 뭔지도 모르고 내가 사는 유닛들이 혼자서도 센지 안 센지 잘 모를 거예요. 일단 경험해봐야 잘하는 거 아니겠어요? 철권 배울 때처럼 모르면 맞아야죠. 뭐 고블린 기계 조합을 가다가 중반에는 어쌔신 조합으로 간다. 오크 워리어 조합을 가다가 후반엔 magician이나 워록 조합으로 간다. 등등 이런 단편적인 공략을 자세히 설명 안 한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체스말을 선택할 수 없는 랜덤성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랜덤성이 재미를 더 부추기네요. 저도 이제 남들한테 한번 발리러 가야겠어요. 이번 판은 제발 1등 했으면 좋겠네요. 3일 동안 그래도 1등 5번 해서 나름 뿌듯! 지금까지 피지컬도 생각보다 진짜 많이 필요한, 실력이 없으면 못 이기지만 운이 없으면 지는 게임 도타2의 아케이드 오토체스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good day!